전통시장은 맛집도 많고 값도 저렴한데다 넉넉한 인심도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 장보기가 조금은 걱정되실 텐데요. 이런 분들께 온라인 배송 서비스로 직접 찾아가는 전통시장들이 늘고 있습니다. 김철진 기자입니다.
손님이 많지 않은 이른 시간 상인들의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네이버 장보기 신규 주문. 네이버 장보기 신규 주문.
지난 시월부터 시작한 전통시장 배달 서비스 덕분입니다. 상인들이 주문 들어온 상품을 정성껏 포장하면 배달원이 집까지 전달하는데 시장 반경 이 킬로미터 안에 거주한다면 두 시간 안에 신선한 상품을 받아볼 수 있는 겁니다. 아직 서비스 초기지만 서비스를 시작한 점포들의 매출은 벌써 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이런 장보기 사이트로 인해서 우리가 매출도 많이 늘고 삼겹살부터 해서 뭐 저희가 아주 가정집에서 해 먹을 수 있는 간편식들을 아주 주문이 많이 늘고 있어요.
시장표 반찬과 분식 등 기존 배달앱과 차별화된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 인기가 좋습니다. 무엇보다 최소 주문요금과 배달료가 없는 데다 주문한 상품 외에도 이따금 얹어주는 시장의 인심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주문부터 배송까지 모든 과정은 온라인으로 변했지만 시장의 넉넉한 만큼은 예전과 다르지 않습니다. 시장 측은 코로나 확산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온라인 서비스 확대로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아, 이제는 그 선택이 아닌 이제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도에도 이런 그 온라인을 통한 어, 이 주문 배송 시스템을 적극 확대하기 위해서 어, 저희들 확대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지원 속에 온라인 배송 서비스가 침체하는 전통시장의 전환점이 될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TJB 김철진입니다.